원의 방정식. 자, 여기, 이게 설명하기 안 좋다. 원의 방정식이 나오는 원리를 뭐, 그냥 딱, 그냥 생각 없이 외우지 말고, 요거 한번 예를 들어볼까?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고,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고, 그 원이 있으면은 여기를 중심이라고 하니까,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고, 요게 반지름이잖아? 반지름이 3인 원이 있대. 그러면 원을 그냥 선생님 마음대로 그릴게. 이게 맞는지 틀린지 모르겠지만, 반지름이 3인 원이 있대. 이 원의 방정식을 구하래. 원의 방정식은 어떻게 나오는 거냐면, 자, 요 그림을 그냥 x축, y축 생략하고 원이 있는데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래. 반지름의 길이는 3이래. 그러면 이 원 위에 있는 점 P는, 원 위에 있는 점 P, 원 위에 있으려면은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될까? 얘랑 거리를 구했을 때 무조건 얼마가 되는 애들끼리 모여 있는 거야? 3이 되는 애들끼리 모여 있는 거지. 그럼 이 점을 A, B라고 해볼게. 그러면 이 점은 중심하고 거리를 구했을 때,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했을 때 반지름이 3이니까 무조건 얼마가 나와야 돼? 3이 나와야 되잖아. 얘가 됐든 얘가 됐든 얘가 됐든 얘가 됐든. 그럼 양변을 제곱을 하잖아? 이렇게 돼야 되지. 그러면 이 원의 방정식이 뭐예요? 그러면 이 방정식은 이렇게 돼야 돼. 왜냐하면 이 방정식이 이렇게 돼야지만 이 점은 요식을 만족할 수 있어. X에다가 A를 대입하고 Y에다 B를 대입했을 때 성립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게 원의 방정식의 형태야. 이 원 위에 있는 x, y라는 점은 중심과 거리를 구했을 때 3이 나오기 때문에 양변을 제곱해서 반지름의 제곱이 여기 써지는 거야. 또 원의 방정식을 구할 때 원의 방정식은 책에는 다 a, b라고 나와 있지만 중심이 x1, y1이고 반지름이 r인 원, 그리고 요 안에 있는 부분은 원이 아니야. 원이라는 건 요 고리만 얘기하는 거예요. 고리를 원이라고 그러는 거야. 고리. 이 고리 위에 있는 점들은 어떤 식을 만족합니까가 원의 방정식이야. 그래서 x 빼기 중심 x좌표 제곱 더하기 y 빼기 중심의 y좌표 제곱은 여기 반지름의 제곱을 써야 돼. 아까 그래서 루트 두 점 사이의 거리 구했을 때 반지름이 나와야 되니까 양변을 제곱하면 여기 반지름의 제곱이 적히는 거야.
그래서 중심이 2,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3인 원의 방정식이 뭐냐? 그러면 x 빼기 2의 제곱 더하기 두 점 사이의 거리를 하는 거기 때문에 y 플러스 3의 제곱은 9여야 이 위에 있는 점을 대입을 하면 두 점 사이의 거리가 3이 되게끔 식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x하고 y에 관한 2차 방정식이야. X도 2차, y도 2차. 그럼 중심이 원점인 경우는 중심이 0,0이니까 0,0, 아유, 이제 이 루트를 왜 습관적으로 쓰네. 0,0하고 거리를 구했을 때 루트 2가 나와야 되니까 x 빼기 0의 제곱 더하기 y 빼기 0의 제곱은 반지름의 제곱, 이게 원의 방정식이야. 자, 하나 더 연습할 거야. 거꾸로 봐봐. 얘는 무슨 방정식이야? 원의 방정식이지. 그럼 중심이 몇 콤마 몇이야? 그러면 2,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얼마야? 그러면 3. 이거 원의 방정식이야. 2차 방정식이니까. 중심이 0,0이고 반지름이 루트 2. 여긴 반지름의 제곱이 적히니까. 한 번 더 연습해보자. 자, 그림이 있어. 중심이 0,0이야. 반지름이 얼마라는 뜻이야, 이게? 2. 그러면 중심이 0,0이면 x제곱 더하기 y제곱 반지름이 2니까 여기다 2의 제곱인 4가 적혀야 돼요. 얘는 중심이 4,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길이가 2인 원이야. 그러면 가로 열고 중심이 4, 제곱 더하기 마이너스 3이고 y 플러스 3 제곱는 반지름이 2니까 4. 이게 원의 방정식. 아니, 넘기지 말고 또 이제 들어봐. 이렇게 적는 게 원의 방정식의 표준형이야. 직선의 방정식의 표준형, 직선의 방정식처럼 이렇게 가장 이쁘게 적는 표준형이야. 원의 방정식이 표준형으로 적혀 있으면 중심도 4, 마이너스 3, 반지름도 2, 한 방에 한눈에 보여요. 근데 얘를 어떤 식으로 정리할 수 있냐면 이걸 다 전개를 하면 x제곱 마이너스 8x 더하기 16 y제곱 플러스 6y 플러스 9는 4 이렇게 전개할 수 있지? 전개한 다음에 2차항부터 쓰기 시작해. X제곱 더하기 y제곱. 그 다음에 1차항 써. 마이너스 8x 플러스 6y. 그 다음에 상수항을 다 모아. 16 더하기 9 한 다음에 4까지 이항해서 모아. 자, 이렇게 전개를 해서 우변을 0으로 만들어 놓는 형태를 일반형이라고 그래. 일반형.
자, 이제 표준형을 지웠어. 일반형만 봐봐. 그러면 일반형을 보면 원의 방정식인지는 알겠어. 2차 방정식이니까. 근데 중심하고 반지름이 없어져 버려. 내 눈에서 없어져 버리지. 그래서 일반형으로 주어졌을 때 표준형으로 바꿔서 중심하고 반지름을 구해야 되는데, 그러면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바꾸는 방법이 완전제곱식으로 변형하는 거야. 완전제곱식으로. X제곱 뒤에 마이너스 8x를 붙이면 이게 완전제곱식이 되려면 얼마가 있어야 돼? 16 원래 있었어? 다시 빼주고. 원래 없었잖아. 16은 내가 쓴 거니까. 그 다음 y제곱 플러스 6y 뒤에 얼마 있어야 돼? 9 원래 없었으니까 빼주고 플러스 21은 그냥 기다리고 있으면 돼. 이렇게. 그러면 얘가 x-4의 전체 제곱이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표준형으로 바뀌기 시작하지. Y 플러스 3의 전체 제곱이고 얘랑 얘랑 얘가 계산돼서 이제 넘어갈 거야, 우변. 그럼 마이너스 25에다가 플러스 21하면 마이너스 4인데 이항하면 4가 되니까 아, 반지름 2구나 이렇게 보인다고. 일반형을 표준형으로 정리하면 중심하고 반지름을 알 수가 있어. 그지? 중심이 4, 마이너스 3이고 반지름이 2인 원이다. 근데 이게 맨날 이 짓을, 그러니까 수학은 그렇잖아. 내가 똑같은 짓을 계속 하잖아? 그러면 공식으로 만들어버려. 사용하기 편하게. 그럼 여기서 일반형이 주어졌을 때 이거 중심 4, 얼마야? 마이너스 3이지. 그럼 왜 요게 관계가 있어? 여기가 왜 마이너스 4가 됐냐면 여기에 마이너스 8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되잖아. 그럼 이게 이렇게 나오잖아. 이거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나오잖아. 그래서 중심은 요 숫자만 보면 마이너스 2로 나눠서 x좌표 4 바로 얘기했어. 일반형의 x의 계수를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중심의 x좌표가 바로 나오고, 이것도 같은 이유야. 중심이 마이너스 3인 이유가 이것 때문이잖아. 그럼 얘는 요것 때문에 완전 제곱식하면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 여기가 여기 있던 애 때문에. Y의 계수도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중심의 y좌표를 빨리 구할 수 있다. 그러니까 중심 구하는 방법 다시. 이 공식 까먹으면 어떻게 해요? 완전제곱식으로 하면 돼요. 그래서 고3들은 안 외우고 완전제곱식으로 나오면 그때그때 해버려. 맨날 외울 수는 없으니까. 중심의 x좌표 빨리 찾는 방법이 x의 계수를 누구로 나눈다고 병현아? 마이너스 2로 나누고 y의 계수를 누구로 나눈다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중심이 빨리 나와. 이거는 양보할 수 없어. 이거는 꼭 외웠으면 좋겠어. 중심은. 반지름은 설명이 좀 복잡하지만 반지름은 얘가 반의 제곱이지. 반의 제곱에 마이너스 붙인 거지. 이것도 반의 제곱에 마이너스 붙인 거지. 그럼 얘네들이 일로 넘어가잖아. 그러면 요 A에 A의 반이 뭐야? 2분의 A지. 2분의 A를 제곱한 게 4분의 A제곱이지. 이거 이해 안 해도 돼. 4분의 A제곱이 마이너스로 있다가 일로 넘어가. 플러스 4분의 A제곱이 되고, 마찬가지로 4분의 B제곱이 마이너스로 있다가 넘어가. 그럼 플러스 4분의 B제곱이 되고, 여기 있던 요거 C는 그냥 넘어가. C는 그냥 넘어가서 마이너스 C가 된단 말이야. 그럼 반지름은 여기에 반지름의 제곱이 이거거든? 그럼 반지름은 여기다 뭘 해야 돼? 이렇게 루트를 해야 되지. 이건 반지름의 제곱이니까. 그럼 이걸 통분을 하잖아? 4분의? 그러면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 이렇게 생겨요. 반지름은 여기 이제 루트 4는 2니까 선생님 외우고 있지만 우리 애들도 외웠으면 좋겠어. 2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 외우면 편해요. 왜냐면 완전 제곱식 하기 귀찮아. 그럼 반지름 2분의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 아니, 그러면 선생님 꼴랑 중심하고 반지름 구하려고 이거 외웁니까? 이것 때문에 외우는 것도 있지만 문제 풀다 보면 여기 K도 들어가고 막 들어갈 거야. 그때 이거 외워놓으면 유용하게 쓴다. 이 원이 반지름이 얼마인데 이거 K 구해봐. 그럼 문자가 있을 때 완전 제곱식 하면 더 짜증난다고. 솔직히 여기가 K가 있어. 반하려면 또 2분의 K야. 제곱하면 4분의 K제곱이 싫잖아요. 이게 훨씬 편해 외우고 있습니다. 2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 2분의 루트 a제곱 더하기 b제곱 마이너스 4c. 이것은 그대로 그냥 반지름. 반지름 제곱이 아니라 그냥 반지름. 중심은 마이너스 2로 나누고 마이너스 2로 나누면 빨리 찾을 수 있어. 한번 연습해볼게요. 자, 여기 일반형 나와 있어. 이거 선생님 일단 안 지울까, 이거. 안 지운다. 중심하고 반지름 구해볼게. 자, 연습한다, 이제. A가 마이너스 6인 상태야. 이게 일반형이야. X의 계수 A, Y의 계수 B, 상수항이 C. 중심 한번 구해보자. 얘를 누구로 나누고? 그러면 3, 요거 있어요, 없어요? 없으면 이게 0인 거야. B가. 그러면 0. 이게 중심. 3,0. 반지름은 2분의 루트 A가 마이너스 6이야. 36 더하기 B가 0이야. 어? 0. C가 마이너스 7이야. 마이너스 4C. 플러스 28. 2분의 36에서 28 더하면 64니까 루트 64니까 8이어서 반지름이 얼마구나. 이렇게 익히면 완전 제곱식 안 해도 돼. 근데 만약에 까먹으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 까먹으면 완전 제곱식으로 변형해서 표준형으로 바꿔서 중심하고 반지름을 찾아야 됐고, 근데 그거를 할 줄 알아야지 기본적으로. 근데 이제 지울게 공식을. 중심 마이너스 1, 그렇지, 2. 반지름 2분의 루트 a제곱 4 더하기 b제곱 16 마이너스 4c 플러스 16. 2분의 루트 36이니까 반지름이 3이다. 응? 익히면 좋다.